정글 티모네. 정글 티모 유행인가? 어제 본캐로도 만났잖아. 어? 정글 티모 유행인가봐.
내 딸에게 드리운 그림자가 짙어지고 있어. 힘을 얻어야
야야, 이지랄 미쳤다. 어? <laughs> 이질.
퍼스트 블러드.
<laughs> 이 새끼 뭐임? <laughs> 어? 야, 리시 센데?
그 진수 그리도 어리석어.
아우 씨, 아 이거 피하기 힘든데? 어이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년! 근데 얘 뭐야? 1렙 샤코 뭐임? 어디야? 아이씨, 못 잡네 이러면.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어.
뭐고! Q 쓰고 올 때 이 슬로우 걸만한데? 아유, 하지 마세요.
이별수 정신이 강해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까비.
최고의 스승 한수 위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야, 죽지 좀 말아봐. 아니, 야, 이 뭐야, 뭐 신드라가 치속요네한테 져. 어? 기발요네도 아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박살을 내주마. 운타라님이 죽은 게 좀. 오, 어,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씨, 이게 대다쓰다가 창을 맞아버렸네. 어? 아, 근데 샤코잡이라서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 나약한 자를 위한 자리는 없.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뭔가, 아, 내가 뭔가 좀 잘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살짝 아쉽네. 아, 내가 좀 못한 것 같은데 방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패시브 쳐가지고 스킬 쿨 굴리는 게 좀 중요하다. 이게 패시브를 못 칠 각이면 아예 스킬을 안 쓰는 게 더 좋네. 기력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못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떠 Q를 살짝 뒷무빙 쳐가지고 외곽을 맞추는 게 좀 중요하네요. 뒤 차이가 많이 난다.
난 넘어지지 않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 빡세다 빡세. 어? 아, 이거는 살짝쿵. 아, 야, 암베사! 암베사! 야, 뭐야! 대황베사! 저걸 잡아? 이 중국인 탑솔러인 줄 알겠지, 팀원들은. 어? 뭐야? 중국인 탑솔러가 어? 이 암베사 했는데 암베사를 잘하고 있다고? 어? 사실 한국인입니다. 야, bottom 뚫렸어? 야, 이 새끼야! 야, 텔 탄다. 일단 먹자. 일단 먹고 생각해. 일단 먹어.
트리플 킬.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거든요.
마무리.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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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발 너무 좋고 그냥. 어? 야, 이 비전 빠졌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새끼야! 암베사는 예고가 없어요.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유, 좋아요. 야, 참 재밌다 이거. 어? 캬. 야, 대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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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까이 와주면 안 되겠냐? 나 너 먹으러 가는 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아, 아프다 아파.
아우, 잡긴 잡았는데. 야, 근데 스카너가 바로 대기 타고 있네. 어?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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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씨발, 기력 없어. 평타 못 치니까. 헐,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뭐야? 원거리 잘 잡는데? 이거 그냥 중력포 없으면은 이거 풀피캐가 안 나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야씨, 이거 왜 이렇게 세노 이거? 어?
가족은 늘 힘이
여기까지만 하고 도망가면은 어차피 중력포 없어서 안 죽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잖아, 슬로우 맞춰가지고.
휴식은 필요합니다.
근데 진짜 이게 닉네임이 효과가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다 중국인인 줄 알아. <laughs> 아무도 한국인이라고 생각 안 해 지금. 채팅도 안 치고 있어서.
세상 최고 위대한 운명을
이거 잡은 거 같은데? 야, 씨발, 이게 미니언이 안 맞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아마 저 무기가 철거가 빨라서. 근데 저거 안 하네?
내가 이끌지 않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냥 걸리면 죽는다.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하체 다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놈. 어어? 개겨? 개겨? 어? 스킬을 너무 못 맞췄는데. 내가 진입이 잘못됐나? 진입했으면 안 됐나?
슬슬 재밌어지.
여기서 만회할게 얘들아. 어? 맞아. 아, 전멸 있네 얘도. 어떻게 도망가게 새끼야. 어?
적을 처.
이건 거리 조절이 안 되는 챔피언인데요? 아니 근데 좀 센데? 저 아펠리오스? <laughs> 아니 내 피가 이만큼이나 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직스 갔는데? 근데 직스가 본체가 아니긴 해요. 직스 스킬 다 쓰고 죽으면 괜찮거든? 나 가고 있어 얘들아. 나 붙었어. 야 그거 끄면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할아버님이 이런 날 보실 수만 있다면.
저거 못 잡겠다. 아 야 이거 까딱이 잘못해서 코그모 프리 나오면 지겠는데 진짜로? 내가 무조건 궁으로 물어야겠다. 궁 아꼈다가.
당연한 거야.
어 좋은데 좋은데? 내가 탱커 녹이기 1장이에요. 어? 여기 코그모 물리겠지 이 새끼야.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타 때 코그모한테만 궁만 맞추자. 내가 보기엔 궁만 맞추면 이겨 그냥.
되었습니다.
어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늑대의 심판이 간다.
전장의 더블 킬.
뭐야? 나는 코그로 역으로 죽인다 그러면? 바로 그냥 제로투 갈겨. 어? 암베사 제로투나 봐라 얘들아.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아이고 좋아요. 캬.